오늘 좀비고 어, 그냥 흘러간데 벌써 가면.
좀 이사를 결심했습니다.
안녕, 친구
일단 공간장애인으로 어, 십일 년 전인가를 회사를 그만두게 됐어요.
유, 피와야, 피와야, 하두유두.
그래서 이제 중개하지 않고 그래서 계속 그래도 우리가 생활하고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 당시에 아파트에 투자를 했었어요.
응.
근데 아무래도 아파트라는 공간이
야,
오늘은 응.
음, 공간을 들어가면은 거실 중심으로 모든 것들이 다 이제 보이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어, 네, 나야 때리면 똑딱이야.
그래서 좀 애들한테도 그렇고 저한테도 작업이 그렇고 그리고 찾아오신 분들한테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어, 사무실과 집을 같이 함께 이제 또 주택을 지으면서
뭐지?
아!
해보고 싶었죠.
뿜, 뻔,
뭐지?
도시를 벗어난 곳에 땅을 사서 이런 집을 지었습니다.
아,
뻔,
덕분에 웬만한 아파트 전셋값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뻔,
아, 이거
집과 사무실,
뻔,
배운다.
경제를 한꺼번에 해결했죠. 부부와 중숙 연년생 형제가
뻔,
끝났어?
살고 있는 집, 건축가가 지은 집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한데요.
아, 뻔, 어,
와, 매직.
건축 사무실에서 부부의 출근길을 되짚어 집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 에, 시끄러워.
아이,
아이들 공부방이 있고
봐. 빠치.
그 옆에 계단을 올라가면 가족들의 침실을 쓰이는 다락방이,
어. 이, 이,
그 아래에는 부엌과 식당이 있는 구조입니다.
뭐, 이건, 꽃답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왔는데, 땡이는데,
우리 탐사대원들이 퇴근 시간에 맞춰서 늦지막히
나
땡,
방문을
맞춰.
이렇게 나와, 이, 이렇게,
했는데요.
이 집인가 보다.
이거,
아이,
이거 나는 좋아서,
것 같아요. 이 정류장이 아니야.
아,
좀 더 해서 기침해. 아,
계세요.
좀 더 옆으로 지어요?
어, 뭐, 문이, 문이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요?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문이 이게, 이게
네.
다?
보통 좀 뭐 대형 그 회전문도 아니고 또 독특한 것 같아요.
네. 보통 집에 뭐 이런 거 별로 없는데.
그러니까 이 집이라는 게 참.
예. 잠금 장치는 없습니다.
네.
근데 이게 보통 이제
아.
응,
보통 분들은 오시면은 이제 잘 모르시죠. 근데 이제 이게 또 한 바퀴 돌아가다 보면은 열리니까.
아빠.
예. 아.
아빠.
진.
아, 오늘 들어갈 거예요. 예, 예.
근데, 어,
사용이 가능. 왜 특이하나요? 이게, 이게
이게 누구 거야?
이 번 맞아, 이 번 맞아.
집입니다. 아, 제비 집 있어요? 예, 예.
어.
여기 저 건너편하고 아, 세 군데 있어요. 두 군데.
아빠, 이거 엄마
<laughs>
짝퉁으로 해놓은 거는 제비 분비물이
거지?
응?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예, 며칠 하면 해체가 되죠.
뭐야? 라라라라.
가세배, 가세배, 가세배.
가세벤
아, 그렇군요.
예, 시작하지.
세입자들.
제비가 머문다 해서 이 집을 연거재라 부르기도 한답니다. 잠금장치 없는 회전문을 지나 제비집도 지나 사무실로 들어왔습니다.
지진.
여기, 여기 사업장이시죠? 여기가.
이게 누구 지진이야?
네. 와, 대학에서 나온 약속이 다 많이 야구장 많아요.
많이 다녔네요.
너무
선물 좀비 바 경비 경비 부활 키다리
위에가 이렇게 상당.
여기 집은 이제 작업실이 있지만 지도 옆 집하고는 약간 분리가 돼 있어서 이제 저녁 때는
는 눈 없는데 콜로 찾는 좀비 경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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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을 수 근데도 눈 없는 좀비는 저거
분들이 오셔가지고 놀기도 하고.
제일 많은 건 술을 먹지 않아요.
부활이네. 원래 단식이거든요.
저기 비행기 타면 거의 까매져요.
얘는 엄청 많거든요.
술 먹은 사람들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 해준데도 키다리야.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폴리카보네이트라고 빛이 비춰지는 공간이다 보니까 멀리서 봐도 보여요.
넉네라. 똥보는 왜 이렇게 많아? 실수도 안 썼는데.
빛이 있으면은 이제 동네 이웃들이 그럼 다 계시구나. 돌아가서 와라 그러면 이쪽으로 와서 하면은 이제 가족이 자더라도 아, 그럼 저건 대문이고 이건 살롱 출입구.
어.
네, 그렇습니다. 살롱이요.
어.
연거재 말고 또 다른 별칭이 있는데요. 문턱이 닿는 집입니다. 자세히 보면은 건축 집이라고 하기에는 동양 철학 관련 책이 곳곳에 많은데요.
허이.
이곳이 이따금 서당으로 변신을 한다네요.
허이.
이웃들과 모여 한학을 공부하는 진짜 서당이죠.
허이. 오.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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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집이 당연히 사생활이 보호돼야 하는 곳이지만 진짜 좋은 집은 공동성도 갖춰야 한다는 게 상우 씨의 생각이거든요.
우와.
엄마, 이게 뭐야, 누구야?
이웃들이 편안하게 찾아올 수 있는 집,
사람 살려!
엄마, 이게 누군데?
이런 사람이 많아 문턱이 닿는 집.
어, 살려.
누군데, 걔?
다음에 혼자 지어 승하야 무정야
엄마, 걔 누군데?
사람 살려!
무망야며 의지여비니라. 이 부분을 지워버리고 이 공통수만
아!
주목을 주는 거예요. 느낌이라는 건 모든
지금까지 대학, 논어, 중용 등 여러 책을 함께 읽었답니다.
식물 좀비. 야, 원래 옛날에 그냥 변태였는데, 변태, 변태.
집이라는 개념이 여러 가지 개념이 있겠지만 우리는 제가 생각하는 게 보면 모인다는 그 진짜를 생각을 해요.
변태가 아니에요. 어, 어, 근데 이게 뭐 먹고 있는 거예요?
새들이 모이는 곳에서 집이라는 한 자리가 있다죠.
댓글로 남겨주세요.
상우 씨는 우리가 사는 집도 사람이 모이는 곳이어야 한다고 생각했답니다.
뭐 먹는 거예요? 사과예요? 똥이, 아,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인 거. 네, 하트. 하트면 심장은 절대 아닐 거고.
집이 조금 더 외부와의 연결이
근데 좀비는 그냥 피 먹지 않아요? 사람 피? 사람 피는 먹지 뭐 심장 같은 건 안 먹잖아요.
제가 저녁에 가면 면목도 좀 되니까 예,
아, 그런 것처럼 사람이 독버섯 먹으면 안 돼. 먹는 것처럼 그런 거 다르잖아.
다이어트 하고 싶더라고요.
힘내라.
저희 통역방송에서
죽을 것 같아.
엄마 어떤 다르잖아.
맞아요.
걔 어떤 다르잖아.
빠방, 빠방. 안 돼.
엄마 먹은 거야?
우와, 우와.
엄마 먹은 거야?
아, 먹는 거 공격했어. 계속 요리사 그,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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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누구야?
아, 저거 도망쳐.
엄마 없는
와, 얘네들 뭐 하는 게임이야? 이씨. 가만히 있어. <laughs> 진짜 지나가. 바보들. 우와.
엄마 왜 엄청 많아?
어.
그리고 이제 저희 남편이 요걸 해서
어.
엄마 왜 이렇게.
어.
뭐야, 쟤 누구야? 우와.
도망쳐. 야, 빨리 달려, 달려. 달려. 우와. 내가 도착했지.
아니 지금도 전부
돌아온 봄이 나는 거. 뒤에서 누가 온다. 근데 우리는 왜 치료 안 해?
우린 행복을 찾기 위해.
나 어딨어? 에이, 구레벨 못한 죽을 매지. 너 죽지 마라. 어? 뺑! 뺑! 아, <laughs> 야, 나 살려줘! 아.
오빠.
한 번 살려주냐? 몇 번을 죽었는데 한 번 살려주냐? 음, 안 도와줘. 잠깐만. 안녕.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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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딴,
오빠.
딴, 어, 딴, 아.
나, 아빠 어딨어, 책? 아빠, 나 책 어딨어?
나는 광존이다. 나는 광존이다. 나는 광존이다.
아빠 자는데 뭐 책 하나 있더라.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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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우와, 대박 많다. 먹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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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빠 자는 방 가봐, 거기도.
엄마?
그래, 그래, 들어.
나나나나나나. 가볼까? 아싸. 침몰 좀비. 전에 좀비 속에 있다니. 그래서 어떻게 여기는 들어올 수도 없겠군요.
속이 배고프지 않았어요?
왜 좀비가 돼서 사람 그렇게 괴롭힌 거야, 조장 선생님은?
사실
말 하도 주면 안 되고 연구사가 돼야지.
양파
음,
양파
간다.
그게 노란 양파가 콩기를 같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예, 뜬부! 죄송합니다. 예, 뜬부! 예, 뜬부! 예, 예, 뜬부! 예, 뜬부! 예, 뜬부! 와우! 예따! 야, 뜬부! 어, 죽겠다.
다시는 못하게 하려고 이렇게 했다. 다시는 못하게 하려고.
아, 가문다, 가문다.
응?
어, 누구야, 걔?
바보. <laughs>
바보? 바보야? 도마뱀.
계속, 계속. 와, 깼다.
근데 약간 맛집 스멜이 나네.
막
네.
뭐야?
봐봐, 이게 나왔잖아.
응.
이게 양파김치야. 이게 진짜 양파 김치라고 하는 거고, 이게 이제 참게장이야.
네.
근데 왜?
왜 참게장이야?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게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원래 참게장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게 자체를
게임 설명해.
빻아서 완전히 갈아서 껍데기까지
도마뱀.
아,
먹을 수 있어.
여기 있어.
쌈장.
고, 받고, 뭐가 나올 것인가.
근데 제가 지금 요건
받고, 넣으면, 상점에 들어가서,
네, 그러면은 딱 깔끔하게 그냥 짧게 먹고 가자.
오케이.
자, 한 이 인분만 먹고 가면
딱. 그냥 무게 아니야. 난 나오는 것들. 본문.
와서.
그냥 몰랐어요. 돈 내고 사는 줄 알고.
그 완전 졸였을 때 그 감칠맛 있죠.
음,
배에서 나온 그런 모든 것들.
음,
요 밑에 차가워서 그런지 배 식혜는 느낌이 살아있어요.
이지.
이게 맛집이네. 이게 내가 소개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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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니까 있지? 아니요. 삼십육.
여기가 너무 너무 좋아.
사이어, 십이.
해장국으로
어, 왜 돈, 십이, 응,
약간 심플해. 이런 게 거의 안 나. 그 상큼함이 있고 약간의 고기의 기름기
어, 화면 모드,
칠게장으로 감칠맛 감칠맛을 쫙 잡는 이 느낌이
했어. 우와,
기가 막히네. 오, 진짜 좋다.
뭐야, 걔?
여기서, 간전,
고기랑 어울리네. 아, 버거.
비,
버거, 버거 오케이.
따따다다다, 따다따따따따따따, 흑, 간다, 변신! 따따다따따. 왜 변신 안 돼? 핫, 따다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응?
타이밍이 안 끊기네.
따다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어?
처음엔 너무 맛있게 먹다가
하! 쌍둥이야!
난둥이?
무한히 아까 있으면
어.
응, 왜 딴둥이야?
어. 안녕? 따라가봐야지. 회수라!
미안합니다.
어?
무한!